안녕하세요. 호로로로로로로로 기움에서 영상 업로드하러 지구에 도착한 거룩입니다. 오늘은 타우러스 ALDEBARAN과 함께 경기를 진행해 볼 건데요. 에이센시즈로 한층 강해진 ALDEBARAN은 어떻게 달라졌을까요? 저도 굉장히 궁금해져서 육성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럼 코스모부터 확인하러 가시죠. ALDEBARAN의 코스모 옵션입니다. 공격력 퍼센트는 십 퍼센트를 맞춰준 상태고요. 에이치피의 퍼센트로 스킬 공격력이 증가하다 보니 에이치피 옵션은 최종 팔십 퍼센트를 맞춰줬습니다. 아무래도 한방 공격력이 강한 만큼 크리티컬 데미지 증용은 필수겠죠. 크리 확률 점수는 육백 점입니다. ALDEBARAN의 경우 다른 물리 캐릭과는 다르게 크리티컬 데미지 증가가 매우 낮은 편인데요. 그래서 물석을 장착하게 되었습니다. 최종 스탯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옵션을 가지고 그럼 갤럭시안 워즈에 가서 ALDEBARAN은 어떤 활약을 펼칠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랄랄랄랄랄랄랄 가시죠! 타우러스 ALDEBARAN과 함께하는 첫 번째 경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お前と私では戦う実力が違いすぎる。
魂の器。
오,
ひらめき。
자, 서로 준해가 밴이 된 상태입니다.
もう時間がない。
グレイテストエクリプス。
이야, 적극적인데요?
の池地獄。
アイスクラ
자, 한 대 때리고
ウン。望み通り散るがいい。
スカーレット・サイクロン。
ここは任せて。
마찬가지로 한 대, 또 한 대.
マイル。面白い。
자, 일단 아레아시키부터, 그리고 자, 변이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거는 딱히 좋지 않은데. 아,
後悔するぞ。エボリューションツー。
天部法輪。もう時間がない。
오케이. ALDEBARAN이 이번에는 플러스가 없죠.
受けてみよ。オウム。
오유 아파라.
アイスクラウン。
상대가 속도가 굉장히 좋습니다, 이거.
これで勝負が終わったと思うのは甘いぞ。
자, 일단 경기는 이겨야 되니까
受けてみよ。
究極面白い。
때려놓고,
問答無用。
자, 이러면 죽겠죠?
無駄だ。
오케이.
死ね。無駄なことはやめたまえ。
信じられん。
오케이. 자, 요렇게 해놓고 그 다음에 하데스.
闇の世界。
見てろ。
天部法輪。
오케이.
己の
자, 요게 좀 무서운 건데 이것만 잘 버티면 경기 이길 수 있죠.
ジュエリック・ティアーズ。行くぞ。
어, 무섭네.
アイス・クラウン。
ここは任せて。
자, 다시 여기서 한번 ALDEBARAN 주도록 하겠습니다.
インナーゴッド。
問答無用。
하나 때려놓고, 자, 일단 비루그 샤카부터.
後悔するぞ。
자, 한 번 더.
フェアリースロンギング。
한번 쏘고 다시 한 번 더.
ここは任せて。
아, 아쉽습니다. 죽이진 못했네. 자, 한번 보호해주고.
ここは任せて。
悲しいな。
아, 이걸 한 번에 죽였어야 좀 게임을 쉽게 풀 수 있었는데.
インファーノソード。
アイス・クラウン。行くぞ。
ここは任せて。
望み通り散るがいい。
다시 ALDEBARAN.
望むところよ。
음, 미로 좀 때려놓을까요, 이거?
ロンド。望むところよ。
한 번 더.
フェアリースロンギング。
자, 일단 죽였고. 자! 자, 갑니다!
ここは任せて。
음흠. 여기서 원래 한 번 더 쓸 수 있었는데 비루그 샤카가 각성이었기 때문에 어, 빠르게 죽이지 못했죠. 여기서 원래 딱 그레이트 혼을 썼으면 최고의 그런
アンブレイカブルボディ。
そのありさまでこの私のアイ、アイスクラウン。
시나리오였는데 살짝 아쉽습니다.
ここは任せて。
다시 ALDEBARAN
インナーゴッド。
問答無用。
한 대. 자, 갑니다! 그레이트 혼!
ここは任せて。
어허. 아까부터 자꾸 뭔가 한 끗 차이로 아쉽게 죽이지 못하죠.
コスモよ。そのありさまでこの私、私の闘気よ。
자, 마찬가지로
ここは任せて。
이걸 굳이 길게 끌고 있는 저 친구도 대단하죠? 자! 자, 갑니다! 그레이트 혼!
이번 경기의 디피에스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ALDEBARAN과 함께하는 두 번째 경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高速の動きを持つゴールドセイントには通用しない。
暗いな。
음, 자, 일단 덩굴.
鶴成長。
어, 공격력은 나쁘지 않네요.
超音速剣。
行くぞ。ジュエリック・ティアーズ。
자, 일단 힐부터. 어, 딱 봐도 이거 안전하게 가야 될 것 같죠?
ここは任せて。
느낌상. 느낌 아니까.
インナーゴッド。
エクスカリバー。
もう時間がない。
오케이. 자, 일단 한 대 때려놓고,
受けてみろ。
面白い。
음, 저는 자, 한 대,
ここは任せて。
食らってみろ。
또 한 대,
ここは任せて。
これからだよ。
バカめ。
마찬가지로 또 한 대.
見てな。
요새는 진짜 아프로디테가 되게 자주 보이는 것 같아요.
覚悟を決めな。鶴成長。
もう時間がない。
行くぞ。
자, 일단 힐.
私の陶器よ。やるじゃないか。
スカーレット・
ここは任せて。
자, 여기서는 저도 에너지는 쓰지 않고
もう時間がない。
준의 덩굴부터 풀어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쉴드.
ドラゴンフォスフォラス。
여기서는 ALDEBARAN.
問答無用。
마찬가지로 미로 한 대.
これからだよ。
일단은 출혈 데미지가 있기 때문에 마린으로서는 이게 감당이 안 돼요. 힐량으로서 버틸 수가 없습니다. 출혈이 여러분들이 이제 스킬 레벨을 점점 올릴수록 다음 턴에 넘어갈 때 저렇게 에이치피 다는 양이 굉장히 많아지기 때문에 계속해서 피가 달죠. 한 턴 지날 때마다 저 양을 무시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アイスクラウン。
어 근데 이거 어 준해 죽겠네.
アンブレイカブルボディ。ここは任せて。
자, 여기서 다시 미로에게.
バカな。受けてみろ。
자, 일단 충전 한번 하고
面白い。
ここは任せて。
다시 준해 한 대.
食らってみろ。
음, 그 다음에는 이렇게 때려놓을까요?
ここは任せて。
자, 다음 라운드에 준회의 덩굴이 풀리기 때문에 이 점을 잘 생각을 해서 다음 턴에 미루에게
プロテ
我が持つ最高の 力をお見せしよう。
자이언트 혼을 날리도록 하겠습니다.
やあ、
오케이. 자, 일단 준회가 풀렸고,
見ていてくれ。
これで終わりよ。
어휴, 아프다.
ここは任せて。
자, 여기서는 다시 미루에게 주고, 경기를 이겨야 되니까 일단 ALDEBARAN을 쓰긴 쓰는데 최대한 미루를 좀 이용을 해서
問答無用。
빠져나오도록 하겠습니다.
ここは任せて。
자, 한 대.
面白い。
음, 마린? 자, 일단 힐이 없어야 되니까요. 자, 여기서는 이렇게. 자, 미로부터 마무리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상대가 에너지가 네 개니까 이거는 버틸만 합니다.
受けてみろ。フィア
<laughs> 오케이.
覚悟を決めな。
죽었죠? 출혈 데미지 때문에.
コズミックスターロ
行くぞ。私 の闘気よ。
자, 일단 힐부터.
ー。もう時間がない。
여기서 다시 ALDEBARAN.
行くぞ。
어이구, 어휴, 무서워. 어휴, 무서워. 마무리는 그레이트 혼 갑니다.
我が持つ最グレート
우후! 두 번째 경기 ALDEBARAN의 디피에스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아무래도 이 전 경기와는 다르게 준회가 있을 때에는 ALDEBARAN의 데미지가 확연히 차이가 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만큼 준회 덱일 때에는 ALDEBARAN이 굉장히 쓸모가 없어지는 그런 경우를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 있습니다. ALDEBARAN과 함께하는 세 번째 경기, 이번에는 유리를 넣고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高速の動きを持つゴールドセイントには通用しない。
어우,
見てろ。暗い な。
아주 무서운 조합이죠.
鶴成長出ます。
어, 일단 한 대 때려놓고
究極宝翼天将。
일 라운드에서는 미로를 활용할 수밖에 없겠네요, 이거는.
いざ参る。
어, 어, 아파라.
受けてみろ。ここは任せて。
자, 일단은 미로에게 주고 한 대.
究極天竜剣。
面白い。
자, 자미안부터.
ここは任せて。
面白い。
다시 한 대.
ここは任せて。もう時間がない。
バカめ。
이거 뭐 거의 오토 수준으로 하는데?
見てろ。行くよ。
다시 미로를 타겟을 못 정하게끔 일단 한번 숨겨주고, 그 다음 덩굴
逃がさないよ。覚悟を決めな。受けてみよ。
ALDEBARAN.
全力であなたを撃つ。
究極まで高まれ、コスモよ。
자, 부릉부릉.
受けてみよ。
자, 일단은 서포터들이 바로 죽을 수도 있겠네 이건. 어우.
もう時間がない。ここは任せて。
자, 여기서는 미로 주고,
インナーゴッド。もう時間がない。
いざ参る。
자, 이키 한 대 때려놓고
面白い。
다시 자미안,
問答無用。
다시 이키.
まだまだだよ。
자, 이제 어쨌든 유리의 축복을 받은 ALDEBARAN.
ゴールドセグレートフォーム。
오케이.
ゴーワン。
자, 일단 상대가 이키덱이든 뭐든 준해가 없는 상황에서는 썰어낼 수밖에 없죠.
とっとと 諦めるんだね。
에이센시즈로 한층 강화된 ALDEBARAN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영상 찍으면서도 확실하게 느낀 점은 에이센시즈 덕분에 알데바란만 강해진 게 아닌 전체적인 모든 세인트가 스탯이 높게 올랐기 때문에 지난날 십만 데미지를 넣던 알데바란이 아니구나 하는 걸 느꼈습니다. 영상에 보시다시피 준해 덱에선 굉장히 존재감이 없는 것도 느꼈고요. 하지만 요즘처럼 준해를 밴시켜버리면 방어해줄 만한 충분한 세인트가 없는 만큼 여전히 한 방만큼은 매서운 알데바란이란 생각이 듭니다. 각성 미로도 준해가 없다면 알데바란이 충분히 카운터 칠 만큼 높은 생존력과 공격력으로 빌드에서 활용할 만한 가치는 있다고 어, 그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즐거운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또 봐요.